오늘의 포커스, bitcoin은 횡보 중이나 압류가 감지됩니다. AI 전환 속 블랙록이 이억 사천칠백만 달러로 반전을 보였습니다. 코인 시장의 세 가지 신호 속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월 십이일 목요일 비티비 비연합 마이클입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주요 데이터를 정리합니다. 최근 시장은 겉은 평온하나 속은 요동칩니다. 가격은 육만 칠천 달러 선에서 횡보 중이나 단기 변동성은 칠 일 연속 폭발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변동성은 역사상 최고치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건 단순 흔들림이 아닌 포지션 전환과 리듬 변화의 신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중장기 변동성은 아직 따라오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티알도 확대되지 않았음은 혼란보다는 물밑 움직임이 있음을 뜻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시장 분위기가 긴장되기 시작했지만 아직 공황에 빠질 정도로 당황스러운 상황은 아닙니다. 이 단계가 가장 오해받기 쉽습니다. 어떤 사람은 추세가 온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단순한 잡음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로 주목해야 할 것은 가격이 움직였는지가 아니라 어느 방향으로 움직였는가입니다. 만약 박스권과 중장기 변동성이 함께 상승한다면 그때가 진짜 큰 장세가 올 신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횡보 또 횡보일 뿐입니다. 이것은 심리전입니다. 시장은 많은 경우 방향을 먼저 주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먼저 줍니다. 좋아요. 세 지표를 보겠습니다. 명률 괴리 지표, 즉 power law divergence입니다. bitcoin 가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 지표죠. 수치가 양수면 시장 과열을 뜻하며 음수면 시장이 소외됐다는 신호입니다. 이번 하락장에선 마이너스 구십오까지 급락했는데 역사적으로 드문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마치 이천이십이 년 약세장 말기와 유사합니다. 바로 바닥을 찍고 반등한다는 뜻은 아니지만요. 시장은 결코 그렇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이런 독소는 대개 모두가 가장 비관적이고 가격이 가장 눌리고 가장 저평가될 때 나타나곤 합니다. 다시 말해 지금 가격이 당장 반등해서 치솟는 것은 아니지만 이미 valuation은 전형적인 할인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인내심 있는 자금이 진입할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과 같고, 이 시점은 단기적으로 감정에 휩쓸려 추격 매수했던 사람들에게는 퇴장할 무대를 제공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미국 쪽 경제 지표를 다시 살펴보면 약간은 경기 둔화 패키지의 느낌이 있습니다. 소매업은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고 임금 상승률도 느슨해지기 시작했으며 제조업 고용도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소비와 돈 버는 속도가 모두 느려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경기순환 업종에서는 이미 위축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bitcoin을 이런 거시적 환경에 놓고 보면 마치 약세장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반등해서 회복하는 상황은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방향성 측면에서 매도 공매도 논리는 여전히 유효하지만 시장은 유동성과 금융 조건에 특히 민감해서 작은 변화에도 변동성이 크게 확대됩니다. 더 미묘한 점은 코인베이스의 프리미엄이 계속 마이너스 구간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매수세는 약하며 가격은 주로 파생 상품이 지탱 중입니다.
과거 강세장은 프리미엄 양전과 송금 수요 회복이 동반되었습니다. 현 시장은 아직 미달 단계로 향후 가격보다 수요 회복에 주목해야 합니다. 수요 회복 여부가 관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등은 기술적 조정일 뿐 진정한 추세 회복이 아닐 수 있죠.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새로 팔로우하신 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여긴 매일 웹삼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매일 십오 분 투자로 코인과 웹삼 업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고 수익 창출 이해력도 높아질 것입니다. 그럼 오늘 헤드라인을 살펴보죠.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하면 지금의 채굴 산업은 정말 천지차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채굴기의 업그레이드와 교체가 그렇게 빠르지 않았고 해시 레이트 경쟁도 지금처럼 직선적으로 치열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만약 채굴자들에게 언젠가 기계를 분해해서 에이아이의 연산력을 제공하게 될 거라고 말하면 아마 농담으로 여겼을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은 해시 레이트가 너무 빠르게 성장하고 기관들도 진입했으며 채굴기 업그레이드 속도도 예전보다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채굴자들이 이런 상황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코인 가격이 고점에서 하락한 이후에도 채굴 비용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서 다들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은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텍사스의 폭설로 인해 해시 레이트가 멈춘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표면적인 이유일 뿐이고 더 깊은 충격은 무엇일까요? 채굴자들이 가지고 있던 경제 모델이 이제는 다시 검토돼야 할지도 모릅니다.
bitcoin 채굴 난이도가 십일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하며 오 년 만에 최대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호재가 아닌 해시 레이트 급락의 결과입니다. 구형 채굴기 가동 중단으로 한계 생산 능력이 정리되면서 잔류 채굴자들의 경영 압박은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 crypto 퀀트는 현재 단계를 전형적인 채굴자 압박 주기로 봅니다. 동시에 북미 채굴 기업 비트폼스는 bitcoin 채굴 사업 철수와 인프라 전환을 발표했습니다. 경영진 입장 표명은 시장의 주목을 받았고 업계 구조조정 신호가 계속 강화되고 있습니다.
bitcoin과 에이아이가 연결되어 있는 이유는 두 기술 모두 막대한 에너지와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이며 이는 결함이 아니라 오히려 특징입니다. 그래서 많은 bitcoin 채굴업자들은 매우 저렴한 장기 계약으로 킬로와트 시당 이 센트에서 삼 센트의 대규모 전기 예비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핏폼스는 예외가 아니며 이미 마이크로소프트와 구십칠억 달러 규모의 오 년 에이아이 클라우드 계약을 했습니다. 기업 가치 평가가 에이아이 에이치피씨 사업으로 이동 중입니다. Core Scientific은 팔십칠억 달러 규모 에이치피씨 계약을 보유했고 텍사스에서 백 메가와트 용량을 확장 중입니다. 업계 동력이 연산력과 권력에서 연산력과 서비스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지피유가 에이시크를 대체하고 데이터 센터 모델이 강화되며 빅테크가 핵심 수요자가 되어 채굴 산업 논리에도 구조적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번 연산력 전환은 어떨까요? 단기적으로 채굴장과 채굴자 모두 수익성을 따지고 있습니다. bitcoin 가격은 하락세인데 해시레이트는 급등 중이며 사 년 뒤엔 반감기도 옵니다. 모두가 계산하고 있습니다. 사 년 후에도 내 채굴기가 정상적으로 가동될 수 있을지 말이죠. 그래서 이런 가치평가가 블록 보상에서 연산력 계약으로 옮겨갈 때 에이시크 칩은 지피유 채굴로 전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의 연산력 수요 자체가 지금 bitcoin을 채굴하는 것보다 수익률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지금 bitcoin이 연산력을 잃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연산력은 더 많은 선택권을 얻었을 뿐이죠. 채굴자가 떠난 게 아니라 시장이 채굴자를 재정의한 겁니다. 채굴기가 서버로 바뀌면 채굴장은 데이터 센터로 변합니다. 과거에는 네트워크를 위해 전력을 태우는 단일한 내러티브가 있었지만 이제는 더 냉정하고 현실적인 논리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연산력은 하나의 자산이며 자산은 언제나 수익이 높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무엇이 bitcoin 채굴을 대체할까요? 에이아이 칩의 연산력보다 더 높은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곧 알려드리죠. 최근 이틀간 홍콩 컨센서스 준비로 바쁜 사이 시장의 교과서적인 반전들을 많이 간과했습니다. 그 배경을 설명해드리죠. 삼 일 전 on-chain 플랫폼 온트레인라인스에 따르면 이억 사천칠백만 달러 상당의 bitcoin과 ethereum이 블랙록 주소에서 코인베이스로 이동했습니다. 여러분은 이걸 어떻게 보시나요? 당연히 하락 신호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먼저 반응해 가격이 육만 달러 근처까지 눌렸죠. 그렇다면 월가가 직접 하락을 이끈 걸까요? 대형 투자자의 매도 공포가 가시기도 전 상황은 반전됐습니다. 이월 십일 블랙록의 매수 발표가 나왔습니다. Uniswap 토큰 유엔아이를 사고 펀드빌더를 상장시켜 직전엔 이를 매도 신호로 봤지만 곧 실제 자금이 유입된 겁니다. 보시다시피 현 시장 최대 위험은 변동성보다 큰 손의 움직임을 이해했다 착각하는 것입니다.
블랙록의 행보는 명확한 신호를 보냅니다. 첫째는 유엔아이 매수로 규모보다 태도에 집중한 상징적 보유입니다. 둘째는 Uniswap 상장이며 제도권 자산이 탈중앙화 유동성에 진입합니다. 셋째는 역할 전환으로 기관이 거버넌스와 자산 참여를 동시에 확보하는 것입니다. 기관이 토큰을 보유하며 실사용까지 하면 플랫폼 권력 구조는 더는 중립적일 수 없습니다.
많은 분이 유엔아이의 상승폭만 보시지만 그 이면의 신호를 명확히 해석해 보겠습니다. 대형 기관이 진입하는 순간 이 토큰은 단순한 커뮤니티 투표 도구를 넘어섭니다. 기관의 평가 방식에 따라 가치 논리가 변하며 솔직히 방향 자체가 바뀌는 거죠. 이 토큰은 금융 진입점이 되며 단순한 거버넌스 수단을 넘어섭니다. 장기적으로 이 토큰의 의미는 기관이 토큰과 자산을 동시에 보유한다는 점입니다. 즉, 규칙 참여자이자 자원 제공자가 됩니다. 이 두 정체성의 결합은 매우 미묘합니다. 그래서 거버넌스 권한의 유동성이 모두가 제도적 구조로 몰려드는 시대에 대학의 탈중앙화 전통은 시험대에 올라야 하지 않을까요?
일부 기업은 전국에 쌀을 유통할 수 없습니다. 그리슈, 우리 함께 바다로 가요, 선생님.
거래량은 반토막 났지만 금 연동 토큰은 급등했습니다. 시장 냉각기엔 어떤 신호가 있을까요? 실적 호조에도 주가는 급락했고 로빈후드는 토큰화에 도전하며 새로운 길을 모색 중입니다. 홍콩 컨센서스 현장에서 만난 업계 리더들은 다양한 가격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비관론자들은 삼만 달러대 하락을 예상하는데 실제 이 가격에 매수하실 분이 계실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저 데이터라는 기관이 올해 일월 거래소 업계에 대해 어떤 주목할 만한 신호를 제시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일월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데이터는 압박을 받아 총 거래량이 약 일조 이천억 달러로 전년 대비 반토막 났고 시가총액도 이조 칠백억 달러로 하락했습니다. 상반기 시장 흐름이 둔화되며 주요 플랫폼엔 단 이십육 개의 신규 코인만 상장됐습니다. 상장 후 가격 하락이 일반화됐고 시장 활기도 줄어 투자 심리도 위축됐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분야에선 많은 이들이 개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쌓인 창작 활동이 이천이십육 년 폭발적 수요와 맞물릴 전망이라 기대가 큽니다. 업계 거물인 바이낸스의 존재감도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섹터별 성과는 엇갈렸고 토큰화된 금 거래는 시장 역행 속에서도 활발해졌습니다. 피에이엑스지와 에이유티의 거래액은 삼백이십팔억 팔천만 달러로 전월 대비 급증했습니다. 여러 거래소가 관련 상품을 확장 중이며 위험 회피성 자금 유입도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하락장에서 보듯 상위권 거래소들은 레버리지 축소와 규제 준수를 기조로 합니다. 이제 거래소 간 경쟁은 규모나 사용자 증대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바이낸스는 선두를 지키며 전통 금융 확장이 주요 전략입니다. 아, 바이비트, OKX, 코인베이스 모두 규제 준수와 사업 다각화의 속도를 냅니다. 게이트는 역성장하며 에이아이 도구도 내세웠죠. 시장은 식고 있으나 업계는 조용히 변화 중입니다. 과열기엔 가격에 집중하나 침체기엔 내실이 드러납니다. 장기적으로 이번 조정은 나쁘지 않습니다. 토큰화 자산과 전통 금융의 교차점이 다음 라운드 거래소 혁신의 핵심이 될 겁니다.
로빈후드는 미국 거래소 중에서 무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 플랫폼의 이용자 대부분은 젊은 층이죠. 예전에는 주문 장부가 얇고 거래 깊이가 부족해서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최근 시스템 문제가 개선된 이후에는 재무제표가 매우 좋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그다지 호응을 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기억할 점은 시장이 하락할 때 누가 발가벗고 수영하는지 확실히 드러난다는 겁니다. 이에 로빈후드는 큰 변화를 준비 중입니다.
로빈후드 사 분기 순수익은 십이억 팔천만 달러로 전년비 이십칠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역대 최고치나 예상치는 하회했습니다. 암호화폐 수익은 이억 이백만 달러로 감소해 주가는 시간 외 압박을 받았습니다. 연간 임금 수입과 이익은 성장 중입니다. 동시에 로빈후드는 아비트럼 기반 ethereum 레이어인 로빈후드 체인 public testnet을 출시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와 자산 토큰화에 집중하며 자체 토큰 발행 계획은 없고 연내 mainnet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현재 저희는 기업들과 긴밀히 협력해 그들이 토큰화를 환영하고 실질적 이익을 체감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내에서 비상장 기업 투자 기회도 제공 중입니다. 일주일 전 발표한 로빈후드 벤처스가 그 예로 로빈후드는 비상장 시장의 선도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
사실 로빈후드의 방향성은 주요 거래소들의 방향성과도 일치합니다. 수익이 줄고 코인 가격이 하락하면 단순히 매칭 거래만으로는 한계가 매우 뚜렷하다는 걸 모두가 알죠. 그렇지 않나요? 비록 이티에프나 전통 자산을 on-chain으로 올려서 느린 청산이나 높은 비용 같은 기존의 문제를 우회할 수 있다 해도 시스템이 바빠지면 여전히 역부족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각 거래소가 자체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것이 필수적인 과제가 된 것입니다. 코인베이스는 베이스를, 크라켄은 잉크를 만들며 토큰화 주식도 주목하고 있죠. 모두 인프라 구축이라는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단순 중개나 매칭에만 의존하는 방식은 이제 한계가 올 겁니다. 오히려 도로와 고속도로 같은 인프라를 닦는 것이 더 큰 기회를 만듭니다. 결국 양방향으로 수수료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자, 계속 보시죠.
보도에 의하면 글쓰기 대회 우승에서 주인공의 반전까지 며칠 안 걸렸습니다. 버블맵스는 X 플랫폼의 백만 달러 대회 우승자가 토큰 발행과 펌핑 후 매도로 육십만 달러 이상을 챙겼다고 지적했습니다. 구경꾼들도 대거 몰렸습니다. 웨이선이 한 말이 꽤 직설적이네요. 에이아이 열차에 올라타고 싶다면 단순히 로고만 바꿔서는 부족합니다. 시장에서 가장 흔한 건 새로운 이야기지만 진짜로 희소한 건 근본적인 역량입니다. 복제하는 건 쉽지만 다시 설계하는 건 어렵죠. 솔직히 말해서 에이아이는 단순히 라벨을 붙이는 게임이 아니라 시스템 차원의 업그레이드입니다.
특허 전쟁에서 우위를 점했습니다. 판사는 에이엠엠 가격 결정 메커니즘이 추상적인 개념에 불과하다고 판단해 특허권 주장 근거로 삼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디파이 세계에서는 코드가 오픈소스일 수 있지만 개념은 독점하기 어렵습니다. 시장이 여전히 변동성 국면에 있는 가운데 엔터프라이즈 리미티드는 비트코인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회사는 비트코인 백 개를 추가로 매수해 총 보유량이 천구백팔십팔 개로 늘었고 평균 보유 단가는 팔만 오천칠백오십육 달러입니다. 오 주 연속 매수 행진 자체가 신호입니다. 이미 신호가 되었습니다. 시장이 급격하게 요동칠 때 가장 먼저 경고음을 울리는 것은 대개 가격이 아니라 플랫폼입니다. 갑자기 입출금 중단 버튼을 누르면 시장의 신경이 즉시 곤두서게 됩니다. 이 업계에서는 출금 제한이 단순한 운영 조정이 아니라 유동성 부족의 전조로 해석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함께 현물 거래 중이라면 고점 매도 후 지금은 관망하며 저점 매수를 기다리실 겁니다. 이십육 년 시장 개미들의 가장 큰 착각은 폭등락이 아니라 계속 매매해야 한다는 강박입니다. 많은 계좌들이 비정상적으로 활발하게 움직이고 보유 종목이 자주 바뀌며 거래 내역도 빼곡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순자산이나 출금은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잦은 포트폴리오 교체와 매일의 분주함이 반드시 승률을 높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단지 행동으로 불안을 감추고 거래로 불안감을 해소하려는 것일 뿐입니다. 시장은 결코 바쁘게 움직인다고 해서 보상해주지 않지만 당신의 모든 충동적인 행동은 정확하게 계산합니다. 거래를 많이 한다고 해서 반드시 더 많이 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 더 많은 수수료를 내게 됩니다. 거래 비용과 감정 소모 역시 수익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잦은 매매의 안정감은 종종 만성적 손실의 시작일 뿐입니다. 불확실한 환경에선 덜 움직이는 게 더 어렵겠지만 오히려 생존의 본질에 가깝습니다. 오늘 방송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안에 모든 회원 혜택이 담겨 있으니 함께 노력하며 천천히 부자가 됩시다. 내일 뵙겠습니다.